안녕하십니까, 김현수티비의 김현수입니다. 자, 오늘은 양주의 명산 불곡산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부터 양주시청의 불곡산 입구에서 출발하여 불곡산 상봉 정상까지 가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이 불곡산은요, 의정부시에서 들어오다 보면 양주시청에서 바로 연결되는 산, 산입니다. 초급자, 중급자, 상급자가 모두 편하게 등산을 아기자기하게 즐길 수 있는 우리 양주의 명산입니다. 정상은 한 사백칠십 미터 그 정도 됩니다. 봉우리가 세 개 있어요. 상봉, 상투봉, 임꺽정봉 요렇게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상봉에 가서 한번 여러분들께 불곡산을 알려드리고 양주시 전역이 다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오늘 불곡산을 한번 같이 한번 등산해 보시죠. 자, 불곡산 상봉 정상까지 이 점 칠 킬로미터. 자, 이제 등산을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끔 흙길도 걷고 그 다음에 돌길도 걷고, 좀 상봉을 지나서 임꺽정봉으로 올라가면요, 손맛도 즐길 수 있습니다. 암벽 구간이 있어서 로프도 잡아야 되고 항상 그런 상황이 또 벌어집니다. 어, 초보자, 중급자, 상급자 모두 편하게 다닐 수 있는 양주 불곡산입니다. 네, 지금 이곳은 불곡산 제이 보루입니다. 아, 이제 조금 힘드네요. 어, 웬만한 일이 없으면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산을 다니시거든요. 불곡산뿐만이 아니라 양주에는 또 유명한 감악산도 있습니다. 우리 양주시 남면에 감악산이 있고요. 그 다음에 천보산이라고 있습니다. 의정부 녹양역에서 시작해서 <clears throat> 양주 어화 고개까지, 어, 천보지맥이라고 하죠. 네, 거기까지 이어지는 곳입니다. 또, 어, 천보산에서 칠봉산으로 또 이어지는 코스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도락산이 있습니다. 이 도락산은 우리 양주시 은현면, 광정면, 그다음에 회천 이동 이렇게, 어, 시청과 불곡산과 또 연계되어 있습니다. 네, 저는 여기서 잠시 쉬었다가 물 한 모금 먹고 그리고 정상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지금 보루성에서 잠시 쉬면서 물 한 모금 먹고 있습니다. 등산하다가 먹는 물이 최고입니다. 최고. 물맛 중에 최고의 물맛. 아, 상봉까지 영 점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laughs> 아, 오랜만에 산행하니까 힘듭니다. 아, 진짜 힘듭니다. 이정표 보이시나요? 정상까지 영 점 육 킬로미터, 이백 미터쯤 올라왔습니다. 산행하다 보니까, 아, 보이시나요?
진달래? 저도 오랜만에 진달래꽃 봅니다. 아, 뭐 바빠서 어, 주변을 둘러보지 못했는데, 아, 진달래꽃 너무 예쁩니다. 정상 가는 길이 조금씩 이렇게 암반이 있습니다. 정상에 가까워지면 이렇게 암반 구간이 조금 있습니다. 어, 가다 보면 옆에 안전 난간대도 있고요. 그 난간대 잡고 올라가시면 조금 수월합니다. 자, 정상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정상까지 바로바로 올라가겠습니다. 체력이 튼튼해야지 제가 의정활동을 열심히, 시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하, 하겠죠? 체력 단련도 열심히 하고 의정활동도 열심히 하는 양주시의회 김현수 의원이 되겠습니다. 아, 이제 정상이 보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양주시청에서 불곡산 상봉까지 코스 중에 제일 좋아하는 지점입니다. 여기서 정상이 보이고요. 정상에 태극기도 보입니다. 이렇게 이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바위가 하나 있습니다. 한반이. 여기 앉아서 쉬면서 정상을 바라보면 지금 정상에 몇 분 계시네요. 이제 다 왔습니다. 한 백팔십 미터 요 정도만 가면 됩니다. 자, 이제 정상으로 가는 마지막 계단. 네, 이 계단만 올라가면 펭귄바위를 보고 정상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제 오른쪽 편으로 어, 펭귄바위가 보입니다. 펭귄바위. 자, 펭귄바위. 펭귄바위. 자, 펭귄바위입니다. 펭귄처럼 생겼나요? 저기 임꺽정봉 보이네요. 저 건너편 임꺽정봉 넘어가면 상투봉이 있어요. 아, 이렇게 보시면 정상에 이렇게 암반이에요. 암반. 어, 아기자기하죠? 예전에 저렇게 로프 잡고 정상으로 올라가는 곳이었는데 너무 위험해서 이렇게 새로 계단을 만들었습니다. 정상 마지막 계단. 아이고 힘들어. 자, 계단에서 바라본 의정부시, 의정부시가 보이죠? 아이고, 저기 등산객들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다 왔습니다. 이제 정상입니다. 상봉. 정상 보이시죠? 상봉입니다. 불곡산 정상에서 어, 바라보는 어, 의정부 성모병원이 있는 천보산, 그 뒤쪽으로 의정부 성모병원이 있고, 저쪽에 수락산 보이죠? 사패산, 도봉산, 어, 북한산, 그 다음에 저 임꺽정봉, 예, 도락산, 저 뒤에, 저 뒤에 보면 어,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저는 보입니다. 감악산, 예, 이렇게 보입니다. 소요산, 칠봉산, 천보산 이렇게 이어집니다. 좀 시야가 안 좋네요. 네, 우리 이쪽으로 보면은 양주 역세권, 네, 테크노밸리, 그 다음에 여기 회천 신도시, 네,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 조옥정 신도시.
네, 우리 양주시 전역이 북한산에서 이게 사방으로 다 보입니다. 어, 다음에는 임꺽정봉, 상투봉, 악어바위 이렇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는 불곡산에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저는 하산하겠습니다. 김현수티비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불곡산 정상 상봉입니다. 상봉에서 국제 스케이트장 양주 유치 기원 퍼포먼스를 합니다. 우리 양주 시민 모두가 태릉에 있는 국제 스케이트장이 양주로 옮겨지는 것을 희망합니다. 양주시 화이팅! 국제 스케이트장은 양주로! 꼭 양주로 유치되어야만 합니다. 빙상 선수들을 위해서. 네, 감사합니다.